요거는 조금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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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 골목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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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예, 걸어 다니면서 부산을 소개하는 부산 꼴 아 통토롱통 통통 아 또르르릉 똥땅 아 띵또롱땅 똥땅 따라라랑 똥똥. 예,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 부산 해운대에 나와 있습니다. 해운대 딱 입구에 도착하자마자 무슨 공연이 또 큰 공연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5월 21일 우리 꼬마 정답입니다. 선물 조금 드리도록 해주세요. 자, 이번에도 정답 같은 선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죠? 버스킹은 아니고
자, 또 질문 더 있습니다. 대학가요 대항전은 5월 21일 어디서 열리게 되는지 장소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장소가 아니고요. 어떤 행사에 진행이 되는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월드 엑스포.
손 들고 어떤 축제 안에 같이 개최가 됩니다. 자, 뒤쪽에 계신 우리 회색 삼촌. 뒤돌아보시는 당신 맞습니다. 네. 아, 청자켓. 여기요. 아, 장소는 여기가 맞는데요. 장소 말고 무슨 무슨 축제 있습니다. 해운대 무슨 무슨 축제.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해운대 무슨 축제입니까? 자, 요거는 땡 처리를 해야겠죠. 죄송합니다. 이건 땡 처리를 해야 돼서 안 돼요. 폰이 대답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자, 우리 호두 어디 갔어? 남편분. 해운대 모래축제 정답입니다. 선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선물이 몇 개가 남았죠? 선물 2개 남았죠? 좋습니다. 자, 이어서 선물 좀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대학가요 대항전 내에는 총 5가지의 카테고리가 존재하고 있는데요. 이 중 5개.
자, 여기는 또 무슨 행사가 벌어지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댄스 연주자 버닝팀이었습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돌아가시고요. 조만간에 또 제가 다시 꼭 섭외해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자마자 끝입니다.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자마자 끝이네요. 아, 지금 해운대 모래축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야, 모래축제가 지금 해운대에서 5월달에 있는데 지금 여기까지 넘어왔네요. 올해는 좀 행사를 크게 할 모양인 것 같습니다. 저 끝까지도 지금 저 앞에 저도 뭔가 불빛이 나와 있는데 요도 지금 보니까 끝까지 또 모래축제 현장이네요.
이야, <laughs> 저 모래 안에다가 불을 밝혀가지고, 아, 어우, 살 것 같다. 그래도 사실 반송이 좀 꼴짝이는 꼴짝입니다. 반송 꼴짝이 있다가 요 나오니까 속이 또 시원하네요. 요런 또 뭡니까? 휘황찬란한 뭐 네온 사인입니까? 뭡니까? 저걸 뭐랍니까? 야경이랍니까? 또 이렇게 안 보던 거 오랜만에 또 보니까 아, 가슴이 시원해지네요. 자, 지금 포크레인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저 앞에도 버스킹 하고 있네요. 여기는 무슨 버스킹이고, 아, 불. 저 아저씨는 막 매주 오시네.
자, 이렇게 오늘 불쇼 공연 끝났고요. 자, 여기도 버스킹 하고 있습니다. 음악 버스킹은 잘 못 찍습니다. 왜냐하면 저게 또 저작권에 걸리거든요. 저거 찍었다가 저작권 나오면, 저작권 걸리면 통편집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올 때마다, 저는 해운대 올 때마다 여기를 소개를 하는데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아, 신발을 벗고 올라오세요 돼 있는데 지금 요즘 하는 거 모르겠네. 아, 안 하는가 봐. 아, 하나? 깨끗한 거 보니까 하는 것 같아. 여기가 하구나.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온천물로 꽉 찹니다. 낮에. 그 해운대 구청에 전화를 한번 해보시고 내일 혹시 오실 분 계시면, 우리 저 부산에는 해운대 온천하고 동래 온천이 제일 엄청 유명하지 않습니까? 여기 해운대 온천물이 여기 이제 들어와요. 여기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물을 담그면 요 지금 요 시민들께서 앉아가지고 발 담그고 족욕을 하는 데입니다. 예. 그 뭐 외국인들도 지나가다가 들어와가지고 족욕도 하고, 예, 상당히 저거 한 10분만 하면은 온몸에 땀이 잘 납니다. 20분 하니까 몸이 축 처지더라고요. 혹시 또 불면증 있는 분들은 요거 매일 와가지고 하루에 20분, 30분씩 하면은 한 10분, 15분 하면 좀 쉬어야 됩니다. 약간 그 물도 좀 마시고 그 먹는 거 있잖아요. 과자 같은 것도 좀 가져오셔가지고 당을 살짝 살짝 보충하면서 해야 오래 하지. 족욕 저거도 장난 아닙니다. 저거 한 뭣도 모르고 매일 와갖고 뭐 한 20분씩 3일, 4일만 해보이소. 몸이 쭉 늘어져요. 그러니까 저 한 10분 하고 쉬고, 체력이 약하신 분들은 한 10분 하고 쉬고 또 10분 하고 쉬고 뭐 물도 좀 준비해 와야 됩니다. 물도 마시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해야 효과도 있고 오래 할 수 있습니다. 보기보다 저거 엄청 몸에 그 데미지가 세게 나와요.
자, 이렇게 이제 오늘 사실은 그 말 하려 했는데, 우리가 살면서 참 마음이 답답하고 짜증나고 힘들 때 마음을 좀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뭐 저만의 노하우입니까? 그런 방법들을 좀 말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시간이 또 벌써 뭐 8분 넘어 가지고, 사실 왜 8분도 겨우 하는 이유도 거의 저 평균 시청 시간이 2분, 2분, 3분밖에 안 되거든요. 막 씹으리 봤자 보도 안 하고 이러니까 제가 그 의미가 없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 이야기는 또 다음 기회에 제가 조용할 때 한번 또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살면 어떤 이야기였냐면, 살면서 막 짜증나고 힘들고 막 이럴 때 이제 뭔가 좀 내가 막 뭐라 해야 됩니까? 막 잊어버려야 될 그런 일들 있잖아요. 그렇게 막 미쳐버리고 돌아버릴 상황이 되면 조금이라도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덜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 생각들이 하는 제 방법이 아니죠. 그런 생각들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뭐 다음에 하겠습니다. 지금 또 너무 오래 있으면 사람들 뭐 들을 사람도 없고 그래요. 아이고, 이제 마칩시다. 저도 이제 바다 요 조금 걷다가 집에 들어갈라요. 잘들 샀어. 또 다음 만날 때까지. 아, 내일 또 만나겠구나. 내일은 제가 해운대 구청을 한번 가보려고 그러거든요. 우리 부산시 해운대구 구의원들이 또 뭐 6개월 만에, 6개월 전에 유럽 여행 갔다 왔는데 또 유럽 여행을 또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가지고 왜 가는지 그 이유가 뭔지 한번 물어보려고 그래요. 국민 세금으로 너무 헛되게 쓰는 것 같아가지고. 저 앞에 바다에는 지금 유람선 저기 요 미포 선착장에서 출발해요. 저기 뭐 2만 원인가 만 몇천 원이면 저 하면 요 앞에 보이는 저 섬 너머가, 동백섬 너머가 그거죠. 뭐지? 광안리죠, 광안리. 예, 광안대교 나오잖아요. 그 광안대교 밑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고, 예, 그렇게 아마 올 거예요. 광안대교 5, 6도로 이렇게 해갖고 뭐. 예, 자, 마치겠습니다. 오늘 즐겁게 잘들 보내셨는가는 모르겠고, 하여튼 또 내일부터 새로운 한 주 시작입니다. 월요일 5월달 시작이고요. 자, 기를 살리자, 마음을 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